자, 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 불러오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애니메이션을 불러오시려면 상단에 있는 메뉴바 중에서 필름 모양이 있죠. 이 필름 모양을 선택해서 주시면 되시는데, 자, 빈 페이지에서 하나 만들어 볼까요? 빈 페이지에서 어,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해보시면 어, 옵션 창이 이렇게 떠요. 애니메이션을 어떤 위치에서 어떤 폴더에서 가지고 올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엔지 파일로 한 컷 한 컷이 다 그림 파일로 되어 있어요. 이 많은 프레임을, 이 많은 그림들을 하나의 어, 애니메이션 파일로 한 장, 한 개의 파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엔지 파일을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. 오픈을 눌러주시면 그 폴더 안에다 어, 시퀀스 파일을 어, 파일을 만들겠냐라는 메시지가 뜨면 우리가 임의로 만들어 볼까요? N A N I 이렇게 해서 N E C C S save를 선택을 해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장 한 장을 전부 다, 다 하나의 파일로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이에요. 자, 끝까지 다 되면 열어볼게요. 오케이 눌러주시면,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완료가 되면 레이어의 객체가 이렇게 생겨요. 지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? 플레이해서 보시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애니메이션 파일은 지금과 같이 피엔지 파일로 되어 있는 시퀀스 파일이나 아니면 타가로 되어 있는 시퀀스 파일을 하나의 파일로, 자, 여기서는 씨씨에스 파일이죠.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져서 불러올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아예 이런 식으로 씨씨에스 파일들을 만들었어요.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냐면 다시 한번 애니메이션 파일을 불러오기를 할까요? 애니메이션 파일 불러오기를 해서 우리 아까 애니라고 씨씨에스 파일을 하나를 만들었어요. 이 파일을 그대로 오픈을 하면 지금 아까와 똑같은 어, 애니메이션 파일이 되는 거죠. 지금 여기서는 첫 번째에서는 시퀀스 파일을 씨씨에스로 만들어 줬고, 두 번째에서는 그냥 씨씨에스 파일을 만들어진 거를 그대로 불러갖고 온 거예요. 여기서 우리 다른 데로, 다른 피씨로 이동을 하거나 작업이 완료되었을 때는 여기 지금 현재 보여지는 이 씨씨에스 파일 요거 하나만 카피를 해서 이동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하나하나 시퀀스 파일로 되어 있는 피엔지 파일은 가지고 안 가셔도 되고요. 요 씨씨에스 파일 요거 하나만 가지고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애니메이션 파일 불러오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